자, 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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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음, 음, 보고 있다.
음, 뿅 따요.
보고 있지롱. 지훈이, 이거 봐라.
밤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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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
오, 재밌게 놀아.
나 보여주세요.
어, 엄마가 사진 지금 동영상 찍고 있지롱.
밤비 밤비 봄비 봄
엄마 이거 보여주세요.
어, 이따가 보여줄게요.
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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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바비 밤이 밤이 밤.
지훈아, 바지 안 입어서 다리 아파, 미끄럼틀하면.
네, 보여주세요.
나, 아, 우.
엄마 지금 찍고 있는 거야, 봐봐. 지금 지우가, 지우가 나오고 있잖아. 그치?
일단은 꿍 하는 거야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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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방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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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김. 일단은 무더운 때야. 방김, 방김.
엄마 지훈이가 안 보여요.
방기 돈,
지훈이가 밑에 그럼 내려가 있어야지.
아, 어, 비더밤, 봄비바, 오메, 모미, 어비, 어디, 어미, 어미, 어비, 어디, 어비, 어디, 어미,
지훈이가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안 보이지. 지훈이 주차했어? 오, 오, 이거
엄마, 엄마
어비,
보세요.
이거 보여주세요.
어미, 어미, 어디, 어디, 어미, 어미,
어, 엄마 찍고 있어. 이따 보여줄게. 음.
엄마
어디, 어디.
그럼 지훈이가 쑥 내려오는 거 엄마 찍어줄게.
보여주세요.
보여줄게.
음, 마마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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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님이바, 모미모, 어미모, 머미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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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, 바지 안 입어서 안 내려가지? 아야해?